궁금증을 또 해소할 기회가 되거나 말씀드릴 기회가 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떤 주제의 질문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홍준표 대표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니, 그냥 홍준표라고 해도 됩니다.
네, 저는 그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재학 중인 최영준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몇 학년이시죠?
일단 네?
몇 학년이시죠?
저 지금 삼 학년이에요.
아이고, 예.
몇 가지 궁금한 게 생각이 들었던 건 일단 뭐 홍준표 대표님께서 보시다시피 여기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죠. 뭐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여기에 여성이나 남성에 해당되지 않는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거는 우리가 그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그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일단 부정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성이나 남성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뭐 이성애자가 아닌 동성애자 있을 수 있고 어떤 바이섹슈얼이 아닌 트랜스젠더라든지 다양한 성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을 때 한국 사회에서 그 사람들을 공식적으로 다루는 것까지는 아직 바라지 않지만 적어도 여성을 한국 사회가 다루는 방식은 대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며칠 전에 기사에서도 봤지만 홍준표 대표님께서 와이프님께 촌년이 출세했다고 말씀하셨더라고요.
네. 응? 그렇습니다.
근데 굉장히 죄송합니다만 여기에 많이 있는 촌년들이 앞으로 자유한국당에 표를 줄 수도 있는 거고 저 또한 한 촌놈으로서 자유한국당에 표를 줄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한 당에 계시는 분께서 와이프에게 촌년이 출세했다는 말씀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돼지 발정제라든지 논란들이 자유한국당이 한국 사회에서 지금 여성을 다루는 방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근데 놀랍게도 한국 사회 인구의 절반이거든요.
네. 네.
근데 왜 제가 자유한국당을 볼 때마다 자꾸 그런 이슈들을 적나라하게 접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앞으로 당을 혁신하고 싶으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여성을 어떻게 남성 중심적인 시각에서 다루는 게 아니라 여성을 여성으로 대할 수 있을지를 잘 보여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처음부터 가장 우리가 아픈 부분을 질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도 말투가 좀 투박스럽습니다. 그럼 저는 창녕 촌놈입니다. 여성 촌년이라고 네, 우리 집사람이 전라북도 부안 출신인데 그 고향에 가서 줄포 촌년이라고 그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걸 여성 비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창녕 촌놈이라고 이야기하면 그건 남성 비하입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경상도에서는 아주 친근한 말투입니다.
그럼 내가 창녕 출신인데 나는 창녕 촌놈 출신이다. 이래 이야기할 때 남성 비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 내가 답변하고 난 뒤에. 그래서 경상도에서는 그거를 여성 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친근한 말이에요. 줄포 촌년 출세했네. 창녕 촌놈 출세했네. 똑같은 말입니다. 두 번째, 돼지 발정제 이야기인데 그거는 십이 년 전에 이미 제 책에 썼던 이야기입니다. 이미 십이 년 전에 제 책에 썼던 이야기인데 열여섯 살 때, 열여덟 살 때 고등학교 하숙집에 있을 때 하숙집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내가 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못 말렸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앞뒤를 전부 빼버리고 나한테 덮어 씌우니 내가 사과할 수밖에 없죠. 그거는 이미 사건을 적발을 당한 게 아니고 내 책에 이미 그거는 십이 년 전에 쓴 책 속에서 내가 삼십사 년간 공직생활을 하면서 검사, 정치하면서 가장 후회스러웠던 내가 잘못한 그 부분에 대해서 육십 가지를 썼어요. 나 돌아가 보고 싶다는 책에서. 근데 그 책에 육십 가지 내가 평생을 살면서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잘못했다. 정말 후회한다. 그걸 육십 가지를 썼는데 그 중에 한 부분. 그때는 이미 기자들한테 해명을 다 했어요. 문제가 안 됐어요. 그 책은 팔만 권이나 팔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대선에 나오니까 허물 잡을 데 없으니까 그걸 나보고 이제 한 것으로 덮어 씌워갖고 허물 잡는데 아마 여러분들 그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나 돌아, 돌아가고 싶다는 책이 있을 겁니다. 그 내용을 다시 보시고 그래도 홍준표가 잘못했다는 판단이 들면 그때 다시 질문해 주시고.
특강을 빌미로 테러를 당한 학생들이 있어요.
아, 진짜 기분 나빴을 것 같아요. 정말.
저도 진짜 짜증날 것 같은데.
연세대 학생들이죠? 네.
네, 연세대 사회학과 학생들인데요. <laughs> 네, 불과 두 시간 전에 공지를 해- 했기 때문에
서프라이즈!
네.
학생들 중에 그, 그러니까 강의실에 도착한 학생들 중에는 이미 모르고, 이- 모르고 그냥 오신 학생들도 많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빼도 박도 못하고 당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뭐야? 이러는데 갑자기 홍준표가 쑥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다단계 특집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다고.
아, 아, 진짜요?
아니, 그러니까 기습적으로 뭔지 모르는데 일단 가보자 그래가지고 앉혀놓고 딱 들어보면 그런 거잖아요.
기습적으로?
예, 하여튼 일단 연세대에서 홍준표 대표가 <laughs> 특강을 했다고 합니다.
음,
한 시간 반 동안 진행했는데 학생들의 반응이 굉장히 탐탁지 않았다는 소문이 있어요.
어, 고역이었겠다. 네.
탄핵 이후로 젊은 층들의 지지층이 거의 그냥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낮아졌잖아요.
원래 없는데 전멸이지 뭐 이제.
예, 자유한국당에 대한 지지는 할지라도 홍준표 개인 지지자는 솔직히 거의 없어서 네, 그래서 이제 연세대 오면은 큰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대요.
그럼요.
홍준표 씨가 직접 말했는데, 네, 본인 입으로 저희 당이 싫더라도 좋아해달라, 예쁘게 봐달라라고 말을 꺼내자마자 이게 질의응답 형식으로 진행되는데 첫 번째 질문이 어, 뭐 부인에게 촌년이라고 하신다면서요?
아, 본인이. 네.
이렇게 <laughs> 바로 처음부터 이렇게.
맞아. 네.
아, 그동안 본인이 했던 말들 위주로 이제 아마 팩트체크 개념으로 가겠죠.
네. 지지층이 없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싫어하니까 지지층이 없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자신의 부인을 촌년이라고 표현을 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처음부터 여성 비하 관련 질문을 받으면서 뭐 했는데 뭐 기자한테 하듯이 뭐 이렇게 면박을 주거나 하진 않고 열심히 대답을 하려고는 했대요.
그 기자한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어디, 어디서 나왔냐 뭐 이런 식으로 홍준표가 평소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답 안 하고 뭐, 아, 뭐, 그 뭐 어디다 그러면 아, 뭐 이러면서 아, 자기 안다는 듯이 뭐 이러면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냥 쓱 지나가 버리고 그런 식으로 무례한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 어, 학교에서는 그지는 못하지.
하지만 그 A를 물어봤는데 B를 답하는 그 약간 물타기라고 하죠. 심지어 <laughs> 심지어 그 학생이 인터뷰에서 직접 그렇게 얘기했는데 자꾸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뭐 질문의 핵심을 피해가는 물타기를 계속 보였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음.
음, 아, 이걸 울렸어야 되는데.
아니, 학교에 나가서 강의를 하고 본인이 그 젊은 지지층들의 지지를 이끌어내려고 간 사람이면은 진실되게 해야죠.
음.
지지율이 더 떨어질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 부정적인 반응을 많이 보였다고 하는데 학생들이 그 홍 대표가 예전에 서울 신촌에서 이렇게 내가 너희의 뭐 롤모델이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부모의 재산도 받지 않고 이렇게 자수성가했다 이러면서
네. 아,
아, 겁나 싫어.
그, 그런 거 얘기하니까 수업 들은 학생이 한 학생이 웃음을 터뜨리면서 주변에 그런 친구 전혀 없다고 막 이런 얘기.
그거에 관해서도 질문이 나왔잖아요. 대집 발정제 그 얘기에 대해서 질문 나왔는데
아, 맞아요.
네.
뭐 똑같이 대답했대요. 저번 언론에 답한 것처럼 어 그건 내가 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 일을 각색한 거다.
네. 음. 음.
뭐 그렇게 얘기는 했다는데.
근데 뭐 어차피 진실은 다 알만한 사람 알 거고. 네.
그렇죠.
네. 대학생들을 또 호구로 본 거네.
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재학 중이니까 이게 더 확 와닿았는데 수업 시간에 이렇게 갑자기 뭐 홍준표만 들어온 거는 그리고 여기가 사회학인가 그렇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학과랑 뭐 어느 정도 연관이 있으니까 조금 수업을 들을 수는 있겠지만 취재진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서 사진을 찍고 뭐 기사를 쓰고 이러는데 학생들은 갑자기 뭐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듣고 싶어서 듣는 것도 아닌데 수업을 와서 앉아 있는데 갑자기 홍준표 들어오고 취재진들이 와서 막 사진 찍고 인터뷰하고 이러는데 화나죠, 당연히.
맞아요.
그 연세대라는 학교가 조금 이상해요. 거기 뭐 출신은 김동길 교수도 요즘 마트에 가가지고 헛소리 찍찍해야 되는 데다가, 그리고 수학과의 모 교수가 예전에 세월호 관련해서 비하 발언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 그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서 막 이상한 발언하고, 그 유명한 가수랑 이름이 똑같은 교수 있는데, 이, 지금 학생들의 인권을 개무시한 거죠, 학교 측은.
어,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이거 되게 그 홍준표의 그 질답 수준을 떠나서 굉장히 무례한 짓이거든요.
그럼요.
네.
아니 뭐 진짜 무슨 그 전체 통제해버리는 거잖아요.
네.
예. 그 개인의 자유로운 시간을 뺏어버린 겁니다.
아니, 올 거면은 차라리 엄청 유명한 연예인이 와, 차라리 뭐 기분을 즐겁게라도 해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갑자기 그렇게 심지어 약간 학생들이 불쾌해서 팔짱을 끼고 듣거나 아니면은 노트북을 피고 다른 과제를 하는 모습을 막 보였다고 하는데.
홍준표 씨는 제가 봤을 때는 사회학과에 갈 게 아니라 범죄심리학과나 이런 데 가가지고 그 범죄심리학 전공하는 학생들에게
아, 아, 실제로 피의자를 앉혀놓고 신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그죠. 범죄심리학 전공하는 학생들에겐 절호의 기회죠.
아,
오, 너무
아,
예.
괜찮다.
아니면 정치외교학과 같은 데 가서 앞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인물, 정치적인 인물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걸 했으면 좋았을 걸.
한번 까여야죠.
어.
와, 진짜 그런 데 갔으면 돼지발정제 하나만 갖고 <laughs> 한 시간 반 동안 질문.
거의 프로파일링 당하는 거지 뭐.
근데 이분은 어느 학과에 가도 약간 걸리는 반례 같은 인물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되게 실패한 사회학적 모델이라던가
어,
그렇죠.
어떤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일단 저희 학교 오면은 큰일 나죠. 여대에 오면은 아주 그냥 교문에서부터 발을 못 댈 거예요.
아,
이게 좀 이런 일이랑 이제 대비되는 걸 보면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서울여대인가? 이렇게 갔는데 학생들 난리 났어요. 막.
음,
어, 난리 나고 막 같이 사진 찍고 식사하는데 같이 밥 먹는데 막
어, 난리 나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저희 학교 와봐야죠. 수업 째고 일단 뛰쳐나가야죠.
그렇죠. 누구는 그러니까 이게 좀 마음 좀 씁쓸하고 좀 마음이 안쓰러워지는 게 누구는 가면은 되게 환영을 받고 누구는 가면 욕설과 침 혹은 돌멩이가 날라올 수도 있는 그런 그 자, 자신의 그 신변의 위협이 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겼다는 게 참 안쓰럽네요. 근데 결자해지지 뭐.
저희가, 네.
<laughs>
제가 예전에 그 김활란 동상에 그 포스트잇으로 붙여가지고 가리는 그런 그 행- 행사를 했었거든요.
네. 네.
아마 홍준표 씨가 오셨으면 <laughs> 포스트잇으로 가리지 않았을까.
직접 가서.
네, 가서 붙이는 거죠. 부끄럽다. 뭐 이런 거 붙여가지고.
<laughs> 그래요. 홍준표의 무례한 특강이네요. 무례한 특강. 예. 그리고 학생들의 동의를 얻지 않은 학교 측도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네.
뭐 요즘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세대 내부에 이상한 교수들도 있고, 예. 이런 교수들 자체가 문제인 것 같네요. 그리고 학교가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특강이 아니라 단지 특정 정당의 홍보를 위해서, 그리고 하-, 대다수의 학생들이 싫어할 만한 인물들을 이렇게 갖다 놓는 건, 어, 일종의 학생 인권 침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학대예요, 학대.
강의를 하러, 하러 갔다가 팩트 폭력을 당하셨으니까.
취조당했어.
네.
이제 좀 정신을 좀 차리셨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에 갔을 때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범죄심리학과나 이런 데 가가지고 오히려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는, 진정한 도움을 주는
음.
음.
그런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한 서명운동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예, 정신 차리고. 예, 그래요. 홍준표 특강에
많이 있는 촌년들이 앞으로 자유한국당에 표를 줄 수도 있는 거고, 저 또한 한 촌놈으로서 자유한국당에 표를 줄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한 당에 계시는 분께서 와이프에게 촌년이 출세했다는 말씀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돼지 발정제라든지 논란들이 자유한국당이 한국 사회에서 지금 여성을 다루는 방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근데 놀랍게도 한국 사회 인구의 절반이거든요.
네. 네.
근데 왜 제가 자유한국당을 볼 때마다 자꾸 그런 이슈들을 적나라하게 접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앞으로 당을 혁신하고 싶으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여성을 어떻게 남성 중심적인 시각에서 다루는 게 아니라 여성을 여성으로 대할 수 있을지를 잘 보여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처음부터 가장 우리가 아픈 부분을 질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도 말투가 좀 투박스럽습니다. 그럼 저는 창녕 촌놈입니다. 여성 촌년이라고 네, 우리 집사람이 전라북도 부안 출신인데 그 고향에 가서 줄포 촌년이라고 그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걸 여성 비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창녕 촌놈이라고 이야기하면 그건 남성 비하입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경상도에서는 아주 친근한 말투입니다. 그럼 내가 창녕 출신인데
다시피 여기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죠. 뭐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여기에 여성이나 남성에 해당되지 않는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거는 우리가 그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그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일단 부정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성이나 남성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뭐 이성애자가 아닌 동성애자 있을 수 있고, 어떤 bisexual이 아닌 트랜스젠더라든지 다양한 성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을 때 한국 사회에서 그 사람들을 공식적으로 다루는 것까지는 아직 바라지 않지만, 적어도 여성을 한국 사회가 다루는 방식은, 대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며칠 전에 기사에서도 봤지만 홍준표 대표님께서 와이프님께 촌년이 출세했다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응? 그렇습니다.
근데 굉장히 죄송합니다만 여기에 마...
이제 궁금증을 또 해소할 기회가 되고 말씀드릴 기회가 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떤 주제의 질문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어, 홍준표 대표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니, 그냥 홍준표라고 해도 됩니다.
네, 저는 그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재학 중인 최영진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몇 학년이시죠?
일단 네?
몇 학년이시죠?
저 지금 삼 학년이에요.
아이고, 예.
몇 가지 궁금한 게 생각이 들었던 건 일단 뭐 홍준표 대표님께서 보시
나는 창녕 촌놈 출신이다. 이래 이야기할 때 남성 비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 내가 답변하고 난 뒤에. 그래서 경상도에서는 그거를 여성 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친근한 말이에요. 줄포 촌년 출세했네. 창녕 촌놈 출세했네. 똑같은 말입니다. 두 번째, 돼지 발정제 이야기인데 그거는 십이 년 전에 이미 제 책에 썼던 이야기입니다. 이미 십이 년 전에 제 책에 썼던 이야기인데 열여섯 살 때.